우주에 가기 전 큰 돈을 벌 거야. <laughs> 이건 우리가 원했던 조국의 모습이 아니야. 아주 좋아, 정말 좋아요.
A few moments later.
때려 죽여라. 이런 님이 샤.
아, 맛 좋다.
막아야죠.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죠.
좀 도와달라고 하지 않나?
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너랑 나랑 찜질 못한다. 둥치자고? <laughs> 나는 네 놈들이 조금도 두렵지 않다.
배고파서 못 살겠다.
뭐? 한 달은 꼼짝없이 누워 있어야 할 거요.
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
가
말도 안 된다고.
말만 들어도 아주 신이 납니다.
안 된다고.
이렇게 되면은 끝난 거야. 도무지 희망이 안 보여.
아, 선생은 앞으로 출혈을 할 수가 있어요.
뭐요?
병실 많이 들어 주마.
말도 안 돼!
안엔 아무것도 반입할 수가 없습니다.
아니, 내가
좋다.